반갑습니다. 투자의 장훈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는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이죠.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기업이고, 올 상반기 때 반도체하고 원전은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돼요. 주도주가 될 가능성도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 기업들은 평소에 체크를 좀 많이 해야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 대표적인 원전 기업이죠. 올 삼월에 이제 체코가 이제 최종 결정이 나거든요. 체코 원전이. 우리나라가 이제 수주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는 한데 그런 기대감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고, 원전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원전이 당초에는 한 두 기 정도 담길 것으로 이제 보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야기가 나오는 게 한 사 기 내지 또 육 기까지 추가될 가능성이 많다. 그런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원전 시장이 너무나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기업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반드시 좀 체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흐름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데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통해서 대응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장훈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요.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 장훈고래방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방이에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어떻게 수익을 남기는지 그 과정을 직접 확인하고 체크하시면서 학습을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빠르게 성장을 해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성장해 가는 과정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에게 도움을 주, 줘야 될 게 있죠. 그건 구독입니다. 구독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도 구독을 좀 해주시고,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 개인 채널이 있거든요. 장훈고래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나오는데 현재 구독자가 한 천사백 명이 넘어요. 이 채널도 좀 같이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종목 추천 같은 경우는 이 장훈고래 채널에서 훨씬 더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올려드리는 영상이 다르니까 이 채널도 구독을 해주시고 장훈고래 채널도 같이 구독을 해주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래방은 저희 장훈고래와 함께하는, 그리고 함께 성장해가는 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투자하는 데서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정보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고 세력 매집주도 당연하게 추천을 해드려야 되겠죠. 급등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힘들거든요. 사고 또 바로 팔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시기를 놓치면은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응을 그때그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게 바로 또 직장인이잖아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좀 변동성이 적을 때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서윙 종목이라든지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급등주 추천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서윙적인 관점에서 추천을 많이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스윙 종목은 좀 짧게 가져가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잦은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스윙 종목이 좀 더 적합하고, 내가 이제 잦은 매매를 할 수 없다 그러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 위주로 대응을 좀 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각자 이제 성향도 있고 또 처해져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하셔서 수익을 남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드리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처음 만났죠. 그죠? 고래방에 들어오시더라도 다른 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더라도 처음에는 이제 관망을 하시거나 그 다음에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던가 그렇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신뢰가 충분히 쌓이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계좌를 불려 나가고 또 계좌를 손실 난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막 비중을 늘려 가지고 그렇게 하시기 마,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신뢰도 없을 뿐더러 서로가 이제 손발 맞춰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런 과정들이. 그래서 여러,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에게 천천히 다가오시기 바랍니다. 뭐 창원고래방 이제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채널을 키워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만큼 또 강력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해요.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세력 매집주를 좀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좀 구독을 해주시고 좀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습니다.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번거롭더라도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세력 매집주를 추천을 해 드릴 텐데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금량 차트거든요. 바닥권에서 한 이천 퍼센트 이상 그렇게 상승을 했죠. 근데 이 이천 퍼센트 다 수익을 챙기기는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보면 이 파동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버티기도 힘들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파동만 계속 우리가 공략을 해가면 돼요. 일 차 수익 챙기고 이 차 수익 챙기고 삼 차 수익 챙기고 이렇게 하시는 게 또 오히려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창원고래방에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거고, 이 세력 매집주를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 그러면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저희가 문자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차트를 통해서 구체적인 맥점까지 점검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육백이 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일 대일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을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두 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창원고래를 사칭하여 브이아이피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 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종목은 현대 비엔지스틸이에요. 이 종목은 우리가 여기서부터 계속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어제 이제 상한가를 갔었거든요. 뭐 갭 띄우고 음봉으로 빠졌는데 뭐 정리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력선이 이제 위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큰 상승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을 이탈하게 되면 우리가 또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럼 수익 구간이 짧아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수익 구간에 있으니까 더 큰 수익을 바라보고 한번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매도 맥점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 추천했던 영상은 저희 창원고래 채널에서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이 종목은 아가방 컴퍼니죠. 우리가 여기서부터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계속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오늘은 이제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은 시간이 지나더라도 대부분 다 급등 흐름이 나와요. 좀 편안하게 접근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시면 안 되겠죠. 지금 자리에서는. 설사 이 종목이 내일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오더라도 어, 여러분들께서는 대부분이 직장인이니까 직장인들은 이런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철저하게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만 여러분들께서는 어, 매수를 하셔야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 이 상한가를 안 먹어도 됩니다. 이만큼, 이만큼만 수익을 반복적으로 챙겨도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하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아요. 누누이 강조드리는 부분이죠. 이것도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릴 테니까요. 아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가.
제우스도 계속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그 이후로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내일 상황을 보면서 매도를 할지 아니면 계속 가져갈지 아마 결론이 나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추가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기는 힘들고 뭐 문자 주셨던 분들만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서플러스 글로벌입니다. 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이거 돌파할 때부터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시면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뭐 정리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언제나 이제 수익은 옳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든 적든 간에 꾸준하게 수익만 챙기면 돼요. 근데 아직 정리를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력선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탈하지 않으면 좀 더 끌고 갈 생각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건 내일 상황을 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세력선을 이탈하게 되면 이렇게 눌러줄 가능성이 많으니까 적당히라도 수익을 좀 챙기고 다시 여기서 잡아야 되고, 만약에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내일 오전에 상황을 보면서 또 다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서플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 종목은 비씨엔씨입니다. 제가 기업 탐방을 갔다 온 그런 기업이죠. 종목이죠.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 이후로 큰 상승 흐름이 나와 있고 무엇보다도 이 세력선을 강하게 다 돌파를 했죠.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이런 자리에서는 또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직장인들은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는 언제든지 이격을 좁힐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바로바로 대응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은 뭐 이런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죠. 철저하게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만 매수를 해 가셔야 돼요. 이런 반복적인 자리죠. 이런 자리들이 좀 미세하게 차이는 있지만 맥점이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저희가 알려드리는 맥점이. 그래서 저희 채널을 꾸준하게 구독을 하시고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을 이용하시면 이런 맥점적인 부분은 자연스럽게 익혀갈 수가 있을 거예요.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문자 주셨던 분들만 당분간은 좀 대응을 해드리겠을게요. 이 종목은 슈어 스포트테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칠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세력선하고 백십일 선까지 다 돌파한 그런 형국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 이까지는 이제 수익 구간이 열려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면서 매도 대응을 해가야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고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오늘 칠 퍼센트 올랐지만 이 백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시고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계속 매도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문자로 슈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휴온스 글로벌이에요. 휴온스 글로벌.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 이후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 세력선을 돌파는 했지만 이 세력선에서 지금 저항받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내일 지켜보면서 이것을 어떻게 돌파하는지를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하게 이 세력선을 이탈하게 되면 밑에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담은 얼마라도 챙겨야 되고, 만약 돌파하게 되면 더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내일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릴게요. 휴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전히 에이치엘비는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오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되고, 좀 더 보수적으로 보려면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렇게 이제 각자가 접근하셔도 되고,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들에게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이 나왔죠. 이 종목은 제주 반도체입니다. 우리 어느, 어느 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바로 이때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 이후로 이백 퍼센트 넘는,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세력선을 타고 가고 있죠. 아까도 이제 에이치엘비 말씀드릴 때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도 괜찮은 선택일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충분한 수익 구간에 있지 않습니까? 한 번은 또 조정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절대 추격 매수하시면 안 돼요. 갑자기 이렇게 급락 흐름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하긴 해야 돼요. 신규 매수를 생각하신다면 뭐 매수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설마 여기 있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겠냐마는 또 매수하시는 분들이 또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유리한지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여기는 이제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 당분간은 어, 매도적인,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접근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로 이제 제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제 매도 대응만 당분간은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종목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적당한 타임에서 또 매도를 생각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맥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매수 맥점, 매도 맥점. 이 맥점만 정확하게 알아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굉장히 수월해지겠죠. 그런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이 이제 특화되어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종목 추천을 좀 꾸준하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고래방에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방이니까 오셔가지고 어떻게 수익을 남기는지 그 과정을 확인하고 체크를 하시면서 학습을 해 나가시면 돼요. 그럼 빠르게 성장을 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돈도 벌고, 그리고 이런 구체적인 맥점도 여러분들께서 알아가고 뭐 실력도 많이 늘겠죠. 그죠? 그렇게 저희를 좀 이용해 주시고 저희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성장해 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구독을 꼭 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고래방은 언제든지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추천주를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 고래방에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래방을 훨씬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대표적인 원전 기업이죠. 여기다가 에스엠알, 수소, 풍력, 폐배터리까지, 그리고 가스터빈도 있죠. 수소터빈도 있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에너지 종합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은 현재가 이제 원전 기업으로서 가장 주목을 좀 많이 하고 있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이 부분에 있어서 매출이 더 훨씬 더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당분간은 더 원전 시장이 너무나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원전 테마만으로도 이 기업은 크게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항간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있죠. 원전 르네상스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 이미 우라늄 가격도 급등을 했죠. 그죠? 엄청나게 상승을 했거든요. 그만큼 수요가 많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얼마 전에 유에이이에서 세계 각국들이 만났잖아요. 그때 정상들이 공동 설명, 성명서를 이제 발표를 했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을 세 배 정도 늘리겠다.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면 이제 완전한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 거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는 거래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들어오게 돼 있어요. 엄청난 돈이 들어온 거잖아요. 엄청난 돈이 들어올 때는 그만큼 분석도 철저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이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확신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이렇게 엄청난 돈을 쓰게 되는 거죠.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 의도라는 것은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아니면 스스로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량이 나가지만 않았다면 한 번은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테마가 그리고 어떤 기업의 전망이, 산업의 전망이 이 자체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아니죠. 이 테마가 좋다고 평가한 어떤 세력들, 전망이 있다고 본, 그리고 산업 전망이 좋다고 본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흔적을 끊임없이 찾아가야 됩니다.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 거래량이라든지 이 파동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여러분들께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근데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그런 부분들 이해를 하실 수가 있고 또 공부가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는데 이거는 개미들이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라고 했죠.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공포스러운 자리예요. 그리고 특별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개미들이 몰리는 자리도 아니고, 그럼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키는 이 시도 자체는 개미가 할 수가 없는 거죠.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고 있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거예요. 세력이 개입이 안 돼 있으면 이런 자리에서 흘러내립니다. 바닥권까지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다시 매집을 해서 끌어올리게 되죠. 그래서 저점을 높이면서 이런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다는 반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부분에 있어서 연기금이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한, 현재 한 육 점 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기금은. 연기금 같은 경우는 중장기를 좀 선호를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어서도 이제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다가 공매도가 쌓여가면서 흘러내렸었죠. 차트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릴 때 뭐라고 그랬어요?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고 그랬죠. 충분하게 내렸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매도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매도를 하면 안 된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 돈이 아무리 급해도 좀 더 기다렸다가 이까지라도 올라왔을 때 그때 매도를 좀 하자라고 이제 영상에서도 그렇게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거든요. 정확하게 지금 그 말씀드린 그 지점까지 올라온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수 맥점이 되는 자리라고 그랬고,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는 단기인데 이까지 봐야 된다고 그랬죠. 소기의 목적은 달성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십일선 이탈할 때 일 차적으로 정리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근데 여기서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 중장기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육십일선을 기준으로 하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이탈하지 않으면 올라갈 가능성이 많으니까. 근데 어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었어요. 이 백십일 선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 만약에 여기서 딱 자리 잡았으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었는데 음봉으로 빠졌죠. 음봉으로 빠질 때 우리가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데서 매수해서 단기로 생각하고 이제 들어가신 분들은 뭐 지금 매도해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장이 끝났으니까 내일 살펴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위로 올라오면은 그냥 계속 가져가는 거고, 요 밑에서 움직이면 정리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잡아내면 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백십일 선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맥점은 어느 맥점입니까? 전에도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이 큰 추세가 바뀌는 자리라 그랬죠. 그 자리가 어느 자리라 그랬어요? 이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우리는 그냥 지켜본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흐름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럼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파동이 바뀌는 자리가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오는 자리니까 여기서도 물론 이렇게 가지는 않죠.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제 가게 될 텐데 이제 반복적으로 수익을 좀 챙기다가 한 번은 또 길게 큰 수익을 챙겨야 되는 그런 자리가 이 사백사십팔 선 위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전까지는 짧게 짧게 먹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려야 돼요. 원전 시장이 너무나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흐름이 갑작스레 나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매도 대응이든 매수 대응이든 그때그때 뭐 단기든 장기든 구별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가 이제 손발만 잘 맞추면 돼요. 이건 두산 에너빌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문자로 좀 대응을 해드릴 거고, 이게 빨리 마감이 되면 저희 고래방을 이용해 주시면 돼요. 고래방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정보들은 그때그때 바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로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추천을 해드렸었죠. 어디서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계속 우상향을 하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지금 매수하고 계신 분들은 굳이 지금 매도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전고점 영역이기 때문에 좀 조정을 주고 갈 가능성은 좀 있어요. 그때 이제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지속적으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시장이 너무나 좋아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오늘 급락이 나왔잖아요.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염려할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십일선입니다. 이십일선인데 이십일선하고 이격을 벌리면 좁히는 과정이 나오죠. 벌리면 좁히고 벌리면 좁히고 벌리면 좁히고, 그래서 이런 자리가 다시 맥점이 되는 거고, 벌리면 다시 좁히는 과정이 나오죠. 뭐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 이제 눌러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제 이때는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죠. 계속 가져갈지, 내가 이만큼 하락을 했을 때 내가 감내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차적으로 고민을 해야 됩니다. 나중에 결과적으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 과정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힘들다 라고 느끼면 바로 정리하는 게 낫죠. 근데 뭐 이런 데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눌러줘도 어쨌든 마이너스는 아니잖아요. 수익 구간에 있으니까 길게 끌고 가도 되지 않겠나는 생각이 들어요. 그 신규 매수는 절대 이 자리에서는 하면 안 됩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내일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진다, 절대 매수하면 안 돼요.
뭐 이평선 근처라고 해서, 그리고 주가가 싸다고 해서 낙폭과대다라고 이해를 해서 또 바로 매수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철저하게 방향성을 보고 공략한다고 그랬죠. 뭐 상승 방향성이 나오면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도, 매수를 하는 거고, 하락 방향성이 나오면 매도 또는 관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자리는 어떻습니까? 하락 방향성이잖아요. 지금 주가 흐름이 짧은 흐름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런 자리는 우리가 매수를 하지 않는 자리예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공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규 매수를 생각한다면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계속 대응을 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너무나 반도체 시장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큰 상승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파동 자체가 좀 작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뭐 삼성전자나 마찬가지인데 개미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종목은 아니거든요. 근데 돈을 좀 무겁게 가야 되는 분들은 이런 종목을 또 필수적으로 해 가야 됩니다. 또 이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추천하고 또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거죠. 사실은 뭐 제주 반도체라든지 하림이라든지 하림지주, 뭐 부국철강, 에이치엘비, 뭐 시노펙스 이런 것들 다 급등했잖아요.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는데 우리가 다 추천을 해드렸지 않습니까? 제주 반도체는 아까 보셨지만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란 말이에요. 짧은 기간에. 근데 이거는 지금 그런 흐름을 보이기가 힘들다, 힘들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운 거죠. 개미들이 투자하기에는. 개미들이 유리한 게 뭡니까? 치고 빠지기가 쉽거든요. 자금대가 좀 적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종목 중에 우리가 이제, 어, 바로 이제 치고 빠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이제 접근하시면 돼요. 골라 담으면 되죠. 근데 돈이 많으면 이제 선택의 폭이 굉장히 줄, 어, 줄어들거든요. 운영 자금에 따라서는. 그래서 개미들이 또 유리할 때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좋은 종목은 계속 알려드릴게요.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계속 대응을 해 가야 되니까 하이닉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실시간으로 이제 고래방에서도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돼요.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든지 하이닉스라 문자 보내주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삼성전자죠. 전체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이런 구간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큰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지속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던 겁니다. 저희 자원거래 채널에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런 우량주들도 우리가 추천을 많이 해드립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추천을 해드렸었고 삼성전자도 추천을 해드렸었고 자원거래 채널에서 검색을 해보면 나와요. 추천해드렸던 그 종목이. 그리고 여기서 쌍바닥 찍고 올릴 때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 이후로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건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죠. 근데 이렇게 오늘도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는데 이것조차도 너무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좀 이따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격이 벌어져 있죠. 이십일선하고 뭐 이격을 좁히고 이격을 벌렸잖아요. 당연히 이제 좁히는 과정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끌어올릴 수도 있고 좀 더 내려와서 이격을 좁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속적으로 좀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가야 돼요. 근데 이게 희망적인 게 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이 세력선들 다 돌파를 했거든요. 다 돌파해서 급등을 했죠. 그리고 눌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거는 이제 이 세력선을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는 좀 더 좋은 흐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바로 투자하면 안 되죠. 이런 자리는. 마찬가지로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매수 맥점이 아닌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자리 잡는지 이십일선 언저리에서 다시 한 번 더 맥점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 삼성전자에 관심이 있고 또 대응을 해가고 싶다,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기다릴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시 여기 좀 빠졌다가 이십일선 언저리가 아니더라도 다시 이 세력선들을 돌파하게 되면 또 이런 자리가 좋은 맥점이 돼요. 뭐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릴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들하고 이제 손발만 잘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적절하게 또 이제 매도도 해야 되니까 매도 대응 또 매수 대응 계속 해드리도록 할게요. 반도체 기업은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일괄적으로 좀 정리를 해서 가장 좋은 맥점에 있는 종목들 우선적으로 골라 담으면 뭐 수익 챙길 기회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 채널에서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삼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삼전. 삼성전자로 우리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손발 맞춰 가도록 합시다. 뭐 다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채널뿐만 아니라 이것도 당연히 이제 구독을 해주셔야 되고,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종목 추천도 훨씬 더 많이 해드리고, 그 종목 분석은 이 종, 이 채널에서 좀 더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별해서 우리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먼저 기업 탐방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 같은 경우는 거의 매주 수요일마다 가게 되죠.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이제 수요일날 가게 됩니다. 뭐 일정의 변동이 좀 있을 수는 있는데 대부분 수요일날 이제 가요. 직접 발로 뛰면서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진짜 좋은 기업을 찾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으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바로 드리기는 힘들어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이 따로 계시니까 이런 분들에게 이제 드려야 되는 거고, 그러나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 정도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좀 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보고서를 좀 꾸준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주 이제 이렇게 다양한 기업을 찾아가게 되거든요. 보고서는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증권사 보고서하고는 완전히 형식과 내용이 달라요. 실전적인 관점에서 풀어놓고 또 대응 전략까지 다 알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건 나인테크였죠. 우리 이때 이제 기업 탐방을 갔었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 위주로 보고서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서만 활용을 잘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얼마 전에 라온피플도 갔다 왔었고 로보티즈도 갔다 왔었죠. 그죠? 이런 기업들도 이제 보고서가 나오게 되면 또 여러분들에게 바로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창원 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이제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고래방에 이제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셔도 괜찮습니다. 음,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물량이어서 들어왔죠, 최근에.
이 물량들이 결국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중간중간에 또 계속 거래가 들어왔었고 이 부분만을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완벽한 바닥권이에요. 완벽한 바닥권이죠. 그죠? 바닥권에서 여기서부터 돈의 흐름이 완벽하게 바뀐 겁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흔들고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종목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올라가게 되면 여기까지도 무난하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걸 좀 기대해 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대응을 좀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창원고래 차트죠. 여기서 이 세력선들 저항을 계속 맞았던 부분이죠. 그래서 만약 올라가서 이걸 결국 돌파를 해야 돼요. 돌파를 하고 뭐 깔끔하게 돌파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자리 잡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결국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이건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또 상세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손발 맞춰가지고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보도록 합시다. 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족한 부분은 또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꾸준히 관심 가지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